사회성이 부족한 사람은 를 솔직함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나도 모르게 내 의견은 이러이러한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혹시 이런 말들을 많이 사용했다면 즉각 사과하거나 정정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상대가 대화를 할 경우에 아, 이런 거 좀 쎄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사람들이 무심코 나오는 말 중에 흔한 말이 뭐냐면,
혹시 원장님도 인간관계 때문에 힘드셨던 적이 있으실까요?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었던 적도 많은데 제가 다른 사람 힘들게 했던 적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 친구는 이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다 힘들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에 대해서 공감할 생각은 못하고 막 야, 그런 거 별것도 아닌데 그런 식으로 얘기하냐, 혹은 친구가 연애에 여러 번 실패를 했어요. 그러면 제가 맨날 야, 내가 옛날에 말했잖아, 그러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아, 내가 빌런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
그럼 그게 지금은 옛날에 비해서 많이 개선된 편인가요?
정말 지금은 많이 사람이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하는데 주변 사람들은 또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저희가 아직도 멀었다, 아직도 저러는구나 이럴 수도 있는데 전보다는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그래서 웬만하면 다른 사람 얘기도 좀 듣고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달라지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선에서 봤을 때 이 사람 좀 사회성이 부족한 것 같은데? 를 느낀 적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사회성 없는 사람이랑 대화하면 기분이 좀 안 좋죠. 예를 들면은 뭘 얘기를 했는데 야, 옛날에 내가 다 얘기했던 거잖아, 야, 그거 뭐 별거 아니지 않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하면 화도 나고 벽이랑 얘기하는 것 같아서 답답하고, 혹은 아, 그건 일단 아니고 이런 식으로 시작의 마음이 그게 아니고부터인 거예요. 결국 사회성 없는 사람하고 대화하면 불쾌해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런 사회성 없는 사람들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그럼요. 사회성 없는 사람들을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초반부터 자기에 대해서 너무 많은 정보를 막 노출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극단적인 정보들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기가 되게 성공한 사람이다 뭐 이런 걸 얘기하거나, 혹은 반대로 자기가 옛날부터 엄청 힘들었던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양극단의 정보들을 묻지도 않았는데 처음부터 얘기한다 이러면 아, 이런 거 좀 쎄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시작부터 제가요 좀 솔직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상처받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시작하면 아, 이 사람 솔직하다라는 말로 자기를 포장하는데 아, 좀 무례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거리를 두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솔직한 사람들이 다 무례하다 이거는 아니에요. 필요할 땐 솔직해야 되겠죠. 근데 그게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지는 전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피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사회성 없는 사람들 특징이 나타나는 경우가 어떤 경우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내가 그 사람한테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저에 대해서 솔직한 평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야, 너 그거 진짜 잘 안 어울려, 야, 네가 뉴진스냐? 뉴진스라 되니까 어울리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단 상대의 말에 대해서 부정하는 거예요. 야, 그게 아니고 아, 근데 네 말은 알겠고 그런데, 이런 식으로 부정의 어미를 많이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내 말을 듣거나 혹은 수용한다는 느낌을 전혀 주지 않아요. 세 번째는 화법뿐만이 아니라 태도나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인데, 상대의 어려움에 대해서 공감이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어떤 수준이냐면, 아, 자기야, 나 오늘 회사에서 너무 힘들었어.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힘들고 피곤한지 모르겠다. 나 힘든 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우, 야, 그래, 야, 고생했어. 야, 근데 우리 뭐 좀 먹으러 좀 가자. 이렇게 갑자기 뚝 다른 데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자기의 욕구랑 관련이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내 마음이나 내 생각이나 느낌을 전혀 받아들여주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하고 대화를 하면 진짜 벽 보고 대화한다, 이런 느낌을 받을 거예요. 혹은 나는 이해받지 못하고 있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따로 있는 건가요?
첫 번째 이유는 내가 말하는 상대가 옷을 진짜 이상하게 입었다라는 걸 자기는 모를 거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한테 좋은 뜻으로 조언을 하려고 한다라고 한 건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TPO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언을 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닌데 일단 자기 눈에 그게 보였으니까 말이 먼저 앞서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진심으로 상대에게 진지하게 조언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전달하는 방법이 매우 서툴고 스킬이 부족한 거죠. 이걸 다른 사람이 있는 데서 그렇게 탁 질러버린다거나, 혹은 보자마자 야야야, 옷이 그게 뭐야, 너 뉴진스야, 너 뉴진스 빙의했어? 막 이렇게 상대가 기분 나빠서 듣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은 전혀 고려사항에 없는 거예요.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다. 두 번째로는 상대하고의 관계를 권력관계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더 위에 있고 그 사람이 더 아래에 있다, 이런 식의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일부러 했을 수도 있다. 쉽게 말해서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상대를 희생양으로 삼는 거죠. 이런 경우는 다른 곳에서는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거나 혹은 별로 인정을 받지 못하거나 가치가 없다고 여겨지거나 이런 식으로 열등한 존재라고 취급을 받는 경우에는 더더욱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런 사람들의 생각 속에는 세상은 제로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낮아졌다? 그러면 남들을 나보다 더 낮춰야 돼. 혹은 내가 높아지기 위해선 남들을 끌어내려야 돼. 이런 식의 제로섬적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을 희생양으로 삼아서 자신의 자존감을 유지하는 그런 사람도 있다. 이런 식의 사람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공감 능력의 부족입니다. 상대의 감정을 알아차리고 거기에 맞게 행동하는 거, 공감 능력이라고 하죠. 어떻게 보면 크게 봤을 때 여러 발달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되게 유명한 학자 중에 데니얼 골맨이라는 사람이 이런 걸 EQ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런 EQ를 잘 갖는 거는 사회적 성공에서 IQ 혹은 그 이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되어 있는데, 생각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의 욕구와 숨겨져 있는 뉘앙스 이런 것들을 읽고 욕구들이 충돌하는 이 갈등 상황에서 이 욕구를 어떻게 조율하고 조정하는가가 엄청 중요한데, EQ가 발달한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훨씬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공감 능력에서 감정적인 대화를 할 때는 언어적인 의사소통이 있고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있어요. 언어적인 의사소통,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정말 말 그 자체인 거고요. 비언어적인 것은 거기에 수반되는 억양, 톤, 제스처 이런 것들인데, 예를 들면 반가워, 진짜 오랜만이야 이렇게 하는 것과 반갑네 이런 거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상대 표정이 별로 좋지 않아서 기분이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공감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볼 능력이 없는 거죠. 게다가 자기의 욕구나 감각 이런 것들이 우선시 되다 보니까 상대의 힘든 마음을 읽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서 거기에 맞춰서 반응해 주는 게 매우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이 좀 있다. 그런데 이렇게 이 공감 능력이 낮은 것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는 있어요. 선천적으로 사회성이 부족한 자폐 스펙트럼 장애나 경계선 지능이나 지적인 문제 혹은 ADHD 같은 것들도 공감 능력이 부족한 질병군의 하나가 들어가죠. 후천적으로는 어릴 때부터 공감을 잘 받지 못해봤거나 자기의 감정이나 다른 사람을 대하는 법을 잘 배워보지 못했던 그런 양육 환경에 있던 사람들도 공감 능력이 부족한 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사회성 없는 사람들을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초장에 잘 거르는 게 중요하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 좀 솔직한 편이에요 이러면 거리를 두거나 <laughs> 경계를 할 필요가 있다. 물론 솔직한 사람이 모두 다 무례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솔직하다라는 것을 핑계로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고 상황이나 장소에 맞지 않게 너무 팩폭을 날린다? 다른 사람들이 기분 나쁠 가능성이 크겠죠? 솔직하다고 말하는 사람 혹은 내가 솔직하다라고 하는 게 꼭 장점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상대가 무례한 대화를 할 경우에 이렇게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내가 지금 그런 말을 듣기엔 기분이 별로 좋지는 않아. 다음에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이 나에게 불편한 얘기나 무례하게 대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단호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단호하게 얘기한다는 걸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말로써도 불편하다, 난 이런 얘기 하고 싶지 않다, 원치 않는다 라는 것과 함께 상대의 눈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천천히 얘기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다른 거 보면서 웃으면서 얘기하면 상대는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눈을 보고 의사 전달을 해야 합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건 적절치 않은 것 같네, 나중에 다시 얘기합시다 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렇게 여러 번 반복이 됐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선을 넘는 말이나 상대를 기분 나쁘게 하는 말을 한다면 잠깐, 너 지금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도 되지 않으니까 더 이상 그렇게 얘기하지 말아줘 라고 얘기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고쳐지면 그 사람과 거리를 둬야 되겠죠. 내가 감당하기 힘들다면 점점 연락을 뜸하게 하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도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내가 너무 속이 좁아서 자네랑 어울리기는 내가 좀 힘드네 라고 얘기하고 계속 그 말을 <laughs> 반복하고 거리를 좀 두는 게 필요하겠죠.
그럼 저희가 사회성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서 행동해야 하는 법이 따로 있을까요?
사람들이 무심코 나오는 말 중에 굉장히 흔한 말이 뭐냐면, 아니 근데 그게 아니고, 이런 말들인데요. 이런 말들을 많이 사용하면 상대가 무의식적으로 아, 이 사람은 내 의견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관점을 전환할 수 있는 다른 의견이 필요하다고 하면 상대의 의견을 다이렉트로 반박하기보다 오, 그 의견도 너무 좋아, 내 의견은 이러이러한데 이거는 좀 어때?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되물어보는 이런 부분들도 좀 좋고요. 또 혹시 나도 모르게 말실수를 했다면 즉각 사과하거나 정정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내가 방금 말실수한 것 같아. 어머, 내가 방금 좀 말이 좀 거칠었어. 내가 다시 좀 얘기를 좀 해도 될까? 이렇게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 사람에게 미안하다고 제스처 취하고 다시 좀 순화해서 표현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사람과 중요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당연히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의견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의견은 다를 수는 있는데 하지만 마음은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부부가 아이의 교육이나 양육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아이가 다 잘 되려고 우리가 토론을 하는 건데 마치 상대는 맞고 나는 틀린 것처럼 느껴지거나 혹은 내가 맞고 상대가 틀린 것처럼 얘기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목적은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는 거잖아요. 또 뭐 예를 들면 당장 우리 앞에 경제적인 문제가 닥쳐 있어요. 막 이번 달에 카드값이 막 엄청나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럴 때 논쟁을 하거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도 있죠. 이번에 우리에게 닥친 지금 문제는 카드 대금을 좀 잘 막아보자는 거잖아. 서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니까 의견 다르다고 너무 상처 주는 말은 말자. 우리 지금 기분이 상한 것 같은데 한 30분 정도만 있다 다시 좀 얘기 좀 해보자. 이런 식으로 상대와 나의 공통적인 목표 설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너무 과열돼 있다면 조금 쉬었다가 다시 대화를 하는 거, 이런 말들이 관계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사회성이 부족한 사람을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지 않는 방법에 대해 얘기를 드렸는데, 정리하자면 사회성이 부족한 사람은 무례를 솔직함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거리두기, 경계를 표현하기, 가볍게 흘리기 이런 방법으로 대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스스로 되지 않기 위해 노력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경청이나 부드러운 표현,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 솔직하게 인정하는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그런 말도 있잖아요. 오늘 내가 건넨 말이 상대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까? 이렇게 한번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문제로 고민이 있는 분들에게 저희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